대행사 드라마에서 고아인을 강한수와 강한나의 스파링 파트너로 쓰는 왕회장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고아인을 자신의 집으로 부른 왕회장은 그녀에게 강한수와 강한나 그 누구의 편에도 서지 말라는 말을 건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강한나는 자신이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왕회장을 찾아가 조언을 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강한수와는 달리 자신과 많이 닮아있는 강한나라는 사실을 여러 번 언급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강한나의 편을 들어줄 왕회장일 거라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한나의 편이 되어주는 것이 아닌 두 사람을 경쟁시키려는 왕회장의 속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대행사 드라마에서 강한수와 강한나의 본격적인 대립은 우원그룹 PT가 끝난 이후 시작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드라마 초반부부터 찰떡케미를 보여주던 박 차장과 강한나는 우원그룹 에피소드가 끝난 시점부터 자신들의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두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된 최창수가 박 차장과 강한나가 구청 앞에 있는 사진을 권우철에게서 받게 되면서 두 사람에게 위기가 찾아왔죠. 그리고 최창수가 강한수에게 강한나의 마음을 전달한 이후 강한수는 박 차장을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강한나의 선자리에서도 선자리 파트너에게 잘못된 정보를 흘려 강한나의 선자리를 망치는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망쳐진 선자리 이후 박 차장을 불러낸 강한수는 강한나와 꼭 결혼해달라는 제안을 건넸는데요. 박 차장이 강한수에게 강한수의 이익을 알겠지만 자신이 얻는 것은 무엇인지 물었고 그런 그에게 강한수는 3천억이라는 큰 금액을 제시했죠. 하지만 이후 강한수를 찾아간 박 차장은 그의 제안을 승낙하는 것이 아닌 사직서를 내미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박 차장이 회사를 그만두게 되고 강한나는 그로 인해 실의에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14화 마지막 장면에서는 매출액 목표치를 채우지 못한 고아인이 대부업체의 광고를 거절하고 회사를 떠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공개된 15화 예고에서는 고아인이 떠난다는 소식을 들은 강한나의 당황하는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죠. 그렇게 강한나의 편이 되어주던 박 차장뿐만 아니라 강한나를 돕던 고아인마저 그녀의 곁을 떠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15화 예고에서 조문호의 도움으로 회사를 떠나지 않는 듯한 고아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대행사 드라마에서 강한나에게 여러 가지 위기가 닥쳐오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마도 이 모든 것이 왕 회장의 계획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왕 회장은 강한나가 자신을 꼭 빼닮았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후계자로 강한나를 선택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강한수가 강한나를 방해하고 있는 것을 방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거기에다 강한수의 그런 모습을 흡족해하는 듯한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인물 정보에서도 두 사람을 경쟁시키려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지만 본심은 그것이 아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 생각으로 왕 회장의 진짜 계획은 자신을 꼭 닮은 강한나를 자신의 후계자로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강한수를 이용해 그녀의 옆에서 박 차장을 떼어놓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강한수가 강한나와 박 차장의 사이를 눈치챈 이상 당연히 그 사실을 이용해 강한나를 공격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왕 회장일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사람을 잘 읽는 왕회장은 박 차장 자신이 강한나에게 약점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녀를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박 차장을 이용해 강한나를 공격하는 강한수를 부추기며 먼저 강한나의 곁에서 박 차장을 떼어놓으려 했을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이후 고아인과 최창수 구도를 이용해 결국 강한나와 손을 잡은 고아인으로 인해 강한나를 후계자로 낙점시킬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왕 회장은 자신이 생각했던 모든 것을 강한수와 고아인을 이용해 이루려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박 차장이 강한나의 곁을 떠난 지금 방영될 15화에서는 고아인과 최창수의 대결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고에서도 볼 수 있었듯이 고아인의 계획으로 최창수에게 위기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죠. 그렇게 고아인이 최창수와의 대결에서 승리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강한나가 후계자 자리를 굳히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이후 후계자가 된 강한나는 박 차장을 다시 되찾는데 성공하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